와우, 트런들. 요부에다가 오물약.
어? 이거 B로 왔다.
안녕하세요.
갑자기 셋.
나이스. 아씨, 평키할걸! 에이씨, 옌병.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너 어제 그렇게 해봤자 나중에 만화 딸린다. 아씨, 아, 진짜! 얘 하네, 진짜.
욕 먹어.
야, 나 갈게, 이거. 이거 미드 집 갔거든? 할만해, 이거. 그냥 쫓아내기만 해도 되긴 해. 나 갈게, 갈게, 갈게. 하자, 하자.
나 뺄게.
오케이. 트런들이랑 궁교환 했다, 이거. Top. 이거 왔다, 이거 라이즈 왔어. 이거 수호 bottom에 있어가지고 이거 적당히 하나 빼면 되긴 해. 녹여볼까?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그거, 오케이, 녹턴.
나이스.
블로까지? 잡았다. 먹어라, 그만. 나이스!
이거야.
와, 야, 7분 1코어 떴다.
나이스. 야.
이게 슈렐. 나이스, 이겼죠? 나 무려 슈렐 땐 나왔으라고.
녹턴 여기 있다. 이거 봐보실?
아.
아, 까비.
일로 걸었어. 그렇지. 너 해볼래? 일단 다 있긴 하거든. 가자, 소야! 그렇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여기 여기.
형들 공 썼다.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나 텔 찍고 좀 올게.
응.
에.
아이, 너무 들어왔다.
아, 공 괜히 썼다. 되나? Nice.
좋은데?
W W W W! 아, 안되겠다.
얼렁. 이어서 가볼까?
가자, 가자. 가자, 미니언들아. 나의 슈렐을 받아라. 아, 밀리겠다. 어, 날먹채. 어, 그렇게 밀어봐. 민다고 네가 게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 본데? top에. 해볼래, 태호야? 아, 까비.
응. 딜 최대한 넣고,
텔 타는 중.
딜 최대한 넣자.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아.
이게야.
슬로우, 제발! 슈렐, 슈렐! 가자!
<laughs>
이게 슈렐이야! 까먹고 있었다, 슈렐인 거.
아, 존나 단단해, 나. 응, 똔똔이야, 나. 슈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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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렐.
이미 썼어, 썼어, 썼어. 죽어!
아.
아이고. 너무 차이나 버렸어요. 이게 슈렐 나왔으거든요.